엄마, 다칠 거 좀 줘, 다칠 거. 아니, 잠깐인데 잣을 담아낸 통.
아, 치킨. 잣죽이 엄청 팔았는데 내가 아까.
자, 좀 줘라, 까게. 사랑아, 잣 잘 까져?
아니, 하람이가 다 버렸어.
에?
아니, 바닥에 있던 거라서 들어와요. 아니,
자, 그럼 이제부터 모아주세요.
작은 아빠.
어.
작은 아빠 이거 다 썩어 있어요, 다시.
어, 썩은 건 버려야 돼. 얘들아, 잣 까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 사랑아.
잘 나와.
어, 잣 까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
아, 모르겠다. 돌멩이나 깨고 있어야겠다.
지호야, 잣 잘 까져?
조금 어려워요.
손목 스냅이 중요하다니까.
완전 쉬워.
어, 사랑이 쉬워?
응.
시연아, 잣 잘 까져?
몰라.
몰라. <laughs>
파이팅. 이거 고무망치라서.
여보, 애들 사과.
어, 사과 줄게.
하람이가 통에 모을 거야.
아빠 망했어.
잘했어.
그거 내려놔봐. 아빠, 나 여기 주머니에 내려놔봐.
어.